사월 삼일 한 일곱 시 반 정도 됐거든요. 예. 약간 저희가 지리산 쪽이다 보니까 좀 길이 안 좋아서 큰 화물차가 못 올라오니까 포크레인이 걸어서 지금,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. 기사님이 얼굴 위치를 모르셔가지고 제가 지금 선탑에서 지금 포크레인을 같이 가고 있습니다. 저런데 다 고사리 밭이잖아요. 저런데 저희는 군데군데 고사리 밭들이 있습니다. 기사님이 한 이십 년 넘게 지금 고사리 작업만 하셔가 전문적으로 잘 달래가 틀습니다. 고사리 뿌리도 막 틀어버리면은 찢어지거든요. 달래가지고 흙을 딱 달래서 틀어야 돼요. 제가 지리산 쪽입니다. 여기가 약간 벚꽃도 피었네요. 마을 입구에. 크레인이 늠름합니다. 너무 경사가 심해서 지금 큰 차가 못 올라. 크레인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물 건너 살 건너가 지금 약간 길이 험해서 크레인이 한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. 현장까지 가려면은. 저 위에 고사리밭이 있습니다. 지리산 저희가 한잎새 먹고사리 종근 분양사업소입니다. 더 좋은 먹고사리 종근 분양사업소입니다. 지금 사월 삼일 지금 다 올라왔습니다. 포크레인이 지금 여기를 캘라고 합니다. 그리고 아주머니들이 지금 마대를 접고 있습니다. 두 겹으로. 저희가 마대를 두 겹으로 하는 이유는 바람이 통해서 저희가 뜨지 않게 하게 비닐을 넣어버리면 뜨거든요, 뿌리가. 근데 두 겹으로 해서 안 뜨게 하게 잘 상태 유지를 위해서 제가 박스 포장해서 보내드립니다. 그리고 종근 생물이다 보니까 뿌리가 좀 마르는 것은 아무 상품의 품질에 지장이 없습니다. 어, 땅속에 들어가면 또 수분, 수분, 고사리 뿌리는 종근은 수분과 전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또 금방 회복이 됩니다. 저희가 무게가 안 줄게 비닐에 담아버리면 뜨기 때문에 아예 두 겹에 담아서 보내는 이유입니다. 누나, 예쁜 우리 누나들 열심히 잘 하십니다. 에이스, 영심이 누나.
이건 지리산인데요. 여기가 경사지, 약간 경사진 텃밭에다가 이런 데다가 산 언덕 부분에다가 고사리를 심어 놓으면 재배가 잘 됩니다. 경사가 있어도 심어 놓으면 좋습니다. 위에서부터 고사리는 위에, 밑, 위에, 밑에서 위로 번져갑니다. 사월 삼일 지금 포크레인 세대, 세대 붙여가지고 지금 작업 현장이 세 군데에서 지금 물량이 부족해서 캐고 있습니다. 최선을 다하고 있는 한잎새입니다. 여기도 논에다 심은, 심은 곳인데요. 재배가 이렇게 잘 되고 있습니다. 고사리는 퇴비를 줘야지만 또 굵게 올라오고, 비료를 안 주게 되면 퇴비나, 퇴비를 안 주면은 좀 약간 가늘게 올라오는 느낌. 하우스에 키우면 사람 키보다 더 커지고, 조건과 조건이 좋아지면은 고사리가 많이 커집니다. 저 밑에서 캐고 있습니다.